오늘은 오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나누려고 합니다. 사무엘하 10장에 보면 암몬 족속의 왕인 나하스가 이제 죽음을 당해서 당시에 왕이었던 다윗이 이제 조문을 이제 보냅니다. 그 이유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제 도망자 생활을 할 때에 암몬의 그 왕이었던 이제 나하스의 이제 도움을 이제 얻었던 듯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하스가 죽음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조문객을 보내는데, 이제 암몬 입장에서는 이제 이 조문객을 스파이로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말로는 조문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 나라를 정탐해서 빼앗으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그 조문 보냈던 사람들을 이제 모욕을 줘가지고 막 수염도 막 다 깎고 이렇게 모욕을 줘가지고 이제 돌려 보내는데, 이제 그 일로 인해서 당연히 이제 다윗은 분노했고 이제 결국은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암몬이 이제 망하게 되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해로 인해서 이렇게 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런 일들이 이제 우리 그 교회에서도 이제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선한 의도로 내가 뭔가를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그것을 잘못 understand를 해가지고 다툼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런 교회 내에서의 갈등, 이제 오해로 인한 갈등은 오늘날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제 초대교회에서부터도 교회 내에서 예를 들어서 헬라파 유대인과 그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의 그 갈등들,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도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 할례 문제로 인한 여러 갈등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에 우리가 오해를 어떻게 잘 풀어내는가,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갈등이 있고 이제 다툼이 있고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공동체가 되기가 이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뭔가를 하나를 하려고 해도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자꾸 이렇게 분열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없는데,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이제 본문에서도 함께 전쟁을 치른 정말 이렇게 끈끈한 이스라엘 지파들이 작은 오해가 비롯이 생겨가지고 전쟁 직전까지 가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해가 생길 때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우리가 함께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여호수아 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을 텐데요. 읽어보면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이니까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이제 아직 전쟁이 시작하기 전입니다. 요단을 건너려고 할 때에 그 요단을 건너기 전에 이미 그 두 지파 반, 르우벤, 갓지파, 이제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동편에서 이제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단 강을 건너서 정말 약속했었던 가나안 땅을 이제 차지하기 위해서 나머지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처음에 요단 동편의 땅을 줄 때에 모세가 약속한 게 뭐냐면 이 땅을 차지하더라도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정복 전쟁을 같이 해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조건으로 요단 동편 땅을 이제 준 겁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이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고 이제 했지만 이미 기업을 받았고 또 전쟁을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별로 이제 안 가고 싶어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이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반지파라는 말은 뭐냐면 이제 진짜 하프입니다. 하프, 반. 그래서 반 쪽은 요단 동편에, 그리고 나머지 반 쪽은 요단 서편에 이렇게 이제 기업을 받게 되는데, 이 지파의 그 리더들을 불러서 예전에 너희가 했던 약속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가 너희가 비록 이미 그 기업을 받았더라도 너희 소유와 처자와 가축은 있더라도 너희들은 우리와 같이 가서 함께 싸우자. 그 말을 지켜라. 너희들이 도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약속대로 이제 그 두 지파 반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 이제 동참을 해서 7년 가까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제 마치고, 그리고 이제 기업 분배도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 장면에 기록한 일이 이제 오늘 여호수아 22장의 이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7년간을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또 그 얼마나 그 전쟁을 치르면서 이제 한 그 형제로서 이제 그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전쟁을 마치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너희들이 약속한 대로 오랫동안 우리와 잘 싸워줘서 고맙다라고 하면서 이제 다시 너희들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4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 장막으로 이제 돌아가되라고 그렇게 막 축복하면서 이제 그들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대로만 갔으면 좋은데 10절 11절 말씀을 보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들이 그냥 갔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요단 강가에 이르러서 제단을 하나 쌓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이 나머지 이스라엘 자손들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는 제단을 쌓았으면 아, 쌓는가 보다라고 하는데 이 사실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입니다. 어느 정도로 민감하게 받아들이냐면 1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7년 동안 동고동락한 전우들인데 돌아가는 길에 제단을 쌓았다는 이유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흥분이 되고 업셋이 돼가지고 그들과 싸우려고 하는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 속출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이런 과정 가운데서 잘 넘어갈 수 있을까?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흥분하면 앞뒤 안 가르고 먼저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했는가? 우리가 먼저 알기 전에 이제 16절을 보면 왜 이렇게 흥분했을까? 이제 먼저 보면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제단을 쌓았으면 쌓았나 보다 할 수도 있는데, 그동안 7년 동안 함께 싸웠던 그 형제와도 같은 그 사람들과 전쟁을 불사하는, 그렇게 이제 흥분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니까 그 제단을 쌓은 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는가? 그들의 행위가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 제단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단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혹시라도 또 다른 우상에게 올리는 우상을 위한 제단을 쌓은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굉장히 흥분하고 업셋이 돼가지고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흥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하느냐? 13절 이제 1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에 모여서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굉장히 upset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쟁까지도 불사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 그들이 제단을 쌓은 행위를 여호와께 대한 거역의 의미로 받아들이는데, 그때 그들이 바로 싸우러 나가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비느하스라고 하는 사람을 그 사람들에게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비느하스뿐만 아니라 각 지파의 그 지도자들을 10명 뽑아가지고 함께 이제 보내서 그들의 이제 자초지종을 이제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흥분을 하는가? 왜 이렇게 제단을 하나 쌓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흥분을 하면서 뭐 이렇게 여호와를 반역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도 하고, 왜 이렇게 전쟁도 불사하는 그런 행위를 하는가 하면서 이제 그들이 가서 이제 물어보기를 이제 그 이유가 나오는데 17절 말씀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 이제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그러니까 그들이 제단을 쌓은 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이제 두 가지 트라우마를 이제 생각나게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브올의 죄악입니다. 브올의 죄악이 뭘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고 있을 때 가는 곳마다 이제 연전 연승을 하면서 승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모압의 왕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고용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이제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발람의 입을 컨트롤 하시면서 이제 저주가 아닌 이제 축복을 이제 하게 하니까 나중에 이제 발람이 꾀를 내어서 이방의 신전을 만들어 놓고 또 모압 여자들을 통해서 유혹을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서 이제 음란에 빠지게 되고 이제 우상에게 빠지게 되는 이제 그러한 죄를 하나님께 이제 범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당연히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이제 그로 인해서 하루에 이제 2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음을 당하는데, 그때에 이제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창으로 모압 여자를 이제 찌르니까 그때에서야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었다라고 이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이 사건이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굉장히 큰 상처로 이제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들이 광야길을 가면서 실수를 해서 정말 모압 여자들의 그 유혹에 빠져들게 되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의 제단에 이제 절하게 되는 그 일로 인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에 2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음을 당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얼마나 큰 충격으로 다가왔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두 지파 반이 돌아가는 길에 제단을 쌓은 그것이 딱 보니까 그들의 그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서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우리가 17절 말씀에서 깨닫는 것처럼 우리가 아직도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 아픔을 가지고 살아왔던 겁니다. 비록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였다 할지라도 그들이 광야에서 잘못했던 그 일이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고 아픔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제단을 쌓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서, 아니 너희들이 어떻게, 왜냐하면 그 두 지파 반만 잘못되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잘못하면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놀라가지고 이렇게 이제 반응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20절 말씀을 보시면 아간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아간은 여리고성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 말했습니다. 아무리 거기에 탐나는 물건이 있어도, 아무리 귀중한 것이 있어도 그것들을 취하지 말고 다 없애라 말했는데, 아간이 이제 몰래 귀중품을 훔쳐서 그것을 숨겨놓게 되고, 이제 그로 말미암아서 아이성 전투에 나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간의 이야기를 하면서 20절 말씀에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몰래 물건을 숨겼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아간만 징계를 받은 게 아니라 아이성으로 갔을 때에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그래서 온 이스라엘 회중이 그들의 마음이 물처럼 녹았던 이제 그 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이 어찌하려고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이렇게 따져 묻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오해 같은 것들을 하게 됐을 경우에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먼저 우리가 행동하는 것은 그렇게 지혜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전쟁을 불사하는 그 순간에 어떻게 했느냐, 사람을 뽑아서 보내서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걱정하는 것들, 브올의 죄악으로 인했던 일들, 그리고 아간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던 그 일들을 설명하면서 너희들이 왜 이렇게 한 것이냐라고 이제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두 지파 반이 뭐라고 하냐면 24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호와를 거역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아니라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같이 한 것이 아니라 주의하고 이같이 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들의 그 목적이 뭐냐? 계속해서 읽어보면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요단 동편으로 떠나는 두 지파 반의 이제 걱정이 뭐였냐면, 우리야 같이 전쟁도 했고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 그 자녀인 것을 다 아는데, 세월이 지나고 우리가 없을 때 나중에 그 후손들끼리 아니 하나님이 주신 땅은 요단 서쪽이니까 너희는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후예들을 이방인 취급을 하면 어떡할까, 이런 걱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그런 걱정이 있다 보니까 고민하고 생각을 하다가 아, 증표를 하나 남겨놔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주의하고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제 단을 하나 세웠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들에게 있어서 나쁜 의도가 이제 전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방법이 이제 잘못된 거죠. 어떻게 그들의 걱정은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그들의 방법이 잘못이 된 겁니다. 그냥 단을 세우면 그러면 후일에 그들이 다 문제가 해결되느냐? 전혀 그렇지가 않죠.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이런 걱정을 안 할 수 있었을까? 그들이 그런 걱정은 이해가 되는데 그렇다면 그 요단 동편으로 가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해야 될 일들은 뭐였을까? 우리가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면 여호수아가 그들을 돌려보낼 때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요단 동편으로 가는 사람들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들이 단을 세운 것도 충분히 이해할 만하지만 그것이 꼭 바르지는 않다. 그러면 어떻게 그들의 걱정이 없어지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과 율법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을 그의 계명을 지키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단이 없어도 그들의 후손들이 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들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됨을 위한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근데 무엇을 우리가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지켜 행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비록 작은 오해가 있을지라도 오해가 생길 일이 없는 거죠. 먼저 하나님의 일에 내가 헌신하면 당연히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니까 비록 중간에 작은 오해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없애줄 건데 그 두 지파 반은 이제 그 생각을 못하고 단을 세우는 잘못을 하게 되는 것을 볼 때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먼저 바로 알고 그 말씀을 또 묵상하고 지키는 것들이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를 위하는 첫 번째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2022년을 처음 받았는데 또 여러분들이 항상 새해가 되면 마음의 결심 같은 거 하잖아요. 여러분들 금년에 마음의 결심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적어 보셨나요? 보면은 다들 이렇게 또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예배도 잘 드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지켜 해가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가 아직까지도 또 여러 가지 일로 바빠서 미처 내가 그 새해 결심 같은 것들을 작성하지 못했다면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그래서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둬야 될 것이 무엇일까? 정말 저는 원하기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제 묵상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되면 나머지 문제들은 이제 저절로 또 하나님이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것을 통해서 이제 깨우는 것은 뭐냐면 오해가 생겼을 때 이것들을 잘 해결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순간적인 감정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면 안 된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제단을 쌓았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흥분을 했습니다. 아니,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브올에서 있었던 그 죄에 대한 그 아픔이 남아있는데, 아간이 행했던 그 범죄로 인해서 그 아픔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어떻게 또 다른 제단을 세워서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는가라고 하면서 전쟁을 불사하고 있을 때에 그들이 한 일은 뭐냐면 바로 행동하지 않고 사람을 보내어서 자초지종을 들어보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는 그런 순서를 가졌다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때로는 사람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흥분해가지고 바로 뭔가를 하면 또 서로 간에 또 큰 상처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 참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흥분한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행동하기 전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런 상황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의 지혜를 여러분들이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혼자 흥분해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실수 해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조금만 참았으면, 조금만 얘기를 들어봤으면 그런 다툼이 없었을 텐데, 흥분해가지고 함부로 말하거나 흥분해가지고 함부로 행동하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은데, 그러한 순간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서 기도하는 순서를 여러분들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정말로 큰 일을 모세의 뒤를 이어서 정말로 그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큰 일을 감당했지만, 그도 기브온 족속과 화해를 맺는 그런 과정이나 아이성으로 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 보면은 기도하지 않고 그냥 행동했다가 잘못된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됨을 위해서 내가 좀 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서기 위해서 어떤 막 흥분되고 막 그런 순간이 있을 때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부터 하시라는 거예요. 먼저 화부터 내지 말고. 어떤 분은 바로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숨을 좀 쉬시고 먼저 기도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는 뭔가 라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 템포만 쉬면 또 이렇게 오해를 넘어갈 수가 있을 텐데, 우리가 그것을 참지 못해가지고 또 이렇게 또 다른 또 분란이나 또 어려움을 우리가 당할 때가 있음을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이 마주한다면 먼저 기도하고 행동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 7년을 함께 싸웠던 민족이 전쟁의 그런 직전까지 갔다가 그들이 먼저 사람을 보내서 자초지종을 들어보고 그리고 나서 오해를 풀어서 서로의 이제 갈 길을 가게 되는, 그래서 공동체가 이렇게 유지되는 것들을 볼 때에 오늘 여러분들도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먼저 내가 무언가를 하기 전에 기도하고 나서 행동함으로 2022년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